사람이 그리워서 장사익. 권용태. 허이 허이. 사람이 그리워서 사람을 찾아 나서는 장사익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오일마다 한 번 열리던 내 고향 시골 장터 생각이 나네. 녹록히 배어있는 우리 가락, 날고 싶은 세상에서 길을 몰라도 길을 묻지 않는 장사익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투박한 고향 사투리로 아버지를 불러보고 싶네. 결이 고운 한복 입고 좋은 소리랑 다 모아 버선발로 달구경 가는 장사익의 노래 듣고 있노라면 더덩실 울산바위 가파른 벼랑 끝 구름 걷히고 그 너무 밝은 햇볕 생각나네. 꽃은 꽃끼리 피어나고 새들은 새들끼리 날아가는 맺힌 한 풀어주는 하늘길 따라 장사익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지하의 막장 속으로 떨어져 내리는 내 심간의 아픔을 허이 허이 어떻게 달래야 하나.